잘 있어라, 드론들아. 잘 있어라, 실습실아. 합격하는 취업 경쟁력. 끝이 다른 취업의 시작.
고맙다, 실무교육아. 고맙다, 자격증아. 합격하는 직무 역량. 끝이 다른 전문가의 시작. 취업 약정으로 시작해 전문가로 취업하는 끝이 다른 시작. 안동과학대학교 공간정보기반 Smart D&S반. 국가기간산업인 건설산업에서 반드시 필요한 기술자를 위해 공간정보기반 Smart D&S반은 건설계획과 설계에 필요한 정보를 수집하는 전문가를 양성합니다. 드론, 자율주행에 필요한 지리와 위치정보, 빅데이터 기반 GIS 등을 교육과정에 접목해 건설 분야뿐만 아니라 4차 산업 분야에도 진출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차별화된 공간정보 구축 능력과 드론 운용 기술도 습득할 수 있습니다. 학생 누구나 국가공인 드론 자격증을 딸 수 있고 최소 1개 이상, 최대 3개의 자격증 취득을 목표로 취업 경쟁력을 키워 기업 맞춤형 교육 후 취업까지 한 번에. 협약 기업의 채용 약정을 통해 참여 학생 모두가 100% 취업률을 달성하기도 했습니다.
공간정보 기반 Smart D&S반에 들어오는 순간 자격증 취득과 취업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 협약 기업에서 다양한 경험도 하고 맞춤형 취업 특강까지 잘 짜여 있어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는 든든한 지원을 받았습니다. 또한 드론 자격증을 취득할 때 필요한 교육비를 전액 지원받을 수 있어 너무 좋았습니다.
교육과정은 실제 취업 현장과 똑같이 진행합니다. 우선 산업체 협약 직무 기초를 배우고 공간 정보 위치 결정, 항공 드론 사진 측량, 설계 측량, 구조물 설계, 캡스톤 디자인까지 맞춤 교육으로 직무 능력과 취업 경쟁력을 동시에 키워나갑니다. 게임처럼 즐겁게 배우고 취업이라는 결승선에 도달하는 건설정보과 공간정보 기반 Smart D&S반. 끝이 다른 즐거운 변화를 만들어갑니다.
기업이 참여하는 산업혁명을 통해 학교와 파트너십을 강화하고 기업의 실무 전문가가 직무 교육을 함으로써 학생의 경력 개발은 물론 취업 시 별도의 교육 없이 바로 현장에 투입할 수 있는 실력을 키우는 기업 주문형 교육 환경이 안동과학대학교의 강점입니다.
새로운 도전을 즐길 것. 어떤 상황에도 최고를 만들어낼 것. 이것이 바로 넘버원의 자격. 학생, 대학, 기업의 삼위일체로 기본과 혁신의 직업교육을 선도하는 안동과학대학교. 유통기한 없는 직업교육의 only one이 되다.